여기 완전 거의 90% 한국이기 때문에 프로게이머 분들께서 훈련하러 오는 곳이 카배. 진짜 고인물들만 남아있거든요. 거길 가신다는 거죠. 그렇습니다. 오늘은 카배를 할 겁니다. 오랜만에 찐 고수분들을 만나서 여론을 한번 들어볼까. 왜 하는 건가요? 그리고 카배는 압도적으로 사녹을 많이 하는데 왜 사녹을 이렇게 많이 하는지도 한번 물어볼까 싶어요. 딱 이게 보이죠? 진짜긴 55.8%, 카카오 서버만 사녹이 60%다. 13.9%가 테이고네요. 이거 완전 한국인 픽이네. 한국인은 사녹, 테이고, 에란겔 순으로 좋아하네요. 여기서 데스터는 핍박받고 있군요. 론도라. 저런 저런. 나다. 뭐야. <laughs> 나 오늘 온다고 누가 얘기했니? 아이, 또 왔다고 또 환영합니다요, 오늘.
제 친구는 여성 유저가 많아서 한대요.
좋은데요? 맨날 중국인들만 만나다가 또 한국인 만나는 재미가 있죠. 뭔지 알죠? 여기만의 다른 게 있다면 여기는 우와! G코인이 겁나 싸요. 우리는 저거 18만원인가 할 텐데 여긴 달러가 아니니까 공짜 아니야 이거? 좋은데요? 거의 뭐 2배 이벤트인데? 맵은 제가 알기로 여긴 좀 특별한 게 카카오 배그는 사녹이 고정이라고 합니다. 에사테 고정이라 합니다. 근본 있는 친구들이죠. 사녹이 스팀에 없으면 카베에 와서 사녹을 한대요. 이게 근본 있다. 또 이제 장점이 있죠. 스베에서 캐주얼 모드 3판 다 하면 카베에서 3판 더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사녹이다. 역시. <laughs> 하이요. 마이크 되시는 분?
반갑습니다.
<laughs> 목소리 못생겨.
나 모르는 척. <laughs>
근데 이모지를 안 해, 이모지를. 그러면은 내 국룰 배웠거든요. 마이크 안 키잖아요?
맞아.
북캠 찍는 거라고 했어요. 마이크 안 켜?
<laughs>
난 북캠 갈 거야. 슬프대. 뭐가 슬퍼? 너 혼자 이상한 데 찍고 가는 거잖아, 캄퐁.
네.
나 쫄면 안 돼, 쫄면 짐.
그렇게 많이는 안 오는데요? 12시인데요?
뭐, 마이크를 키셨는데? 뭐라고?
네?
너 마이크 소리가 작아요.
앞에 사람 두 명?
여기. 하나 기절?
나이스. 바깥에 기절? 아니야, 더?
기절?
나이스. 예, last one인데요?
끝, 끝.
나이스!
아, 구상 꽂고. 사모님 마이크 되시던데.
네?
아, 나 왜 대신에.
오, 마이크 되신다, 마이크 되신다.
아, 안 되시는 줄 알았네.
아.
반갑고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.
저희 그 인터뷰하고 있거든요.
<laughs>
인터뷰에 좀 응해주세요.
네?
예, 질문이 두 가지나 있거든요. 예, 지금 레포트 쓰고 있으니까 도와주세요.
<laughs>
아, 왜 스배 안 하고 카배 하는 거죠?
이게 처음에 스팀 배그가 결제해야 돼. PC방에서 카드 사용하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.
아, 결제해야 돼서. 아, 감사합니다. 그럼 지금도 PC방인 거예요? 마이크가 거의 뭐 전쟁이 났는데?
죄송합니다.
<laughs> 아니, 죄송하라고 하네.
<laughs>
<laughs> 아니, 눈치 보라고. 아니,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했어요.
진짜 순수 궁금증 PC방 유전줄.
안 돼, 죽지 마! 어디야?
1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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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핑.
어디? 아, 이 박스 내보내 뒤. 그냥 가면서 가서 죽이면 돼.
혼자 혼자.
오케이.
필, 나이스. 나 이거 있어. 응쳐자.
야, 바로 줘, 바로 줘.
내가 살릴게,
내가 돼질 것 같은데.
뭐야, 마이크 할 수 있었잖아요 당신. 이제 1번님도 말할 수 있으니까 왜 스배 안 하시고 카배 하시는 거예요?
아직 말을 많이 못해요, 지금 집이어가지고.
아.
아, 집에 몰컴이구나. 확인 확인.
확실히 카배 PC방 유저들이 무료가 돼가지고 시작한 계기가 좀 이제 또 크긴 하네요. 이게 무료화가.
그렇네. 그때 약간 습관적으로 계속 하고 있는 거구나. 그러면은 질문이 하나 더 있어요. 이제 카배 유저들은 사녹을 많이 하는 걸까요?
사녹을 찍어서 하는 사람도 있나?
여기가 유난히 사녹이 많이 하더라고요.
저는 그냥 랜덤 산? 별로 안 좋은데 존버가 많아서.
아, 그냥 한다. 그냥 한대요. 확인했습니다. 아, 인터뷰를 못한다는 사람 치고 되게 잘해줘서 고맙고요.
네.
츤데레임 한국인인데. 산 올릴게요.
아시죠, 아시죠?
아, 그래도 장점 발견. 일단 한국인이라서 마이크 키기 편하다. 고민을 할 필요가 없네.
아.
설마 누가 내 말을 안 봐줄까라는 고민할 필요 없어. 캐리하고 있으면 말 따라옴.
제가 가끔 이제 스베 가끔씩 랜덤 큐 돌리면은 마이크 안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는 굉장히 접속률이 좋은데요?
그것도 물어볼까 그러면? 혹시 카배 사람들은 마이크를 다 쓰나요?
대부분 쓰던데?
대부분 쓴대. 여러분들 궁금한 거 다 물어볼 수 있어요. 그래도 생각해보니 아까 그 말도 맞네. 여성 유저분들이 많아서 플레이한다라고 하던 분 진짜였던 거예요.
근데 그런 이유로 이제 카베를 한다. 이거 쉽지 않은데요, 이제 이유가.
네, 이제 착한 여미사가 되도록 합시다. 여러분들 뭔지 알죠?
3번 나무 뒤 하나 있어요?
저걸 어떻게 밀지?
3번 나무 뒤 기절?
아, 1번 또 언덕에도 있어.
우리 자리가 아웃서클이라 왼쪽으로 돌리면서 밀죠? 자리 되게 넓게 잡았는데 어떡하지 저거를?
지금 제 쪽 보이는 거 있네요. 제 앞에 능선.
없어요. 걔들이 마을 쪽으로 들어갔어요.
1핑 집.
1푼님까지 붙을게요.
1핑 지붕에 있어요. 천천히 오세요.
확인.
네.
지붕 내려갔어요. 멀어요. 근데 나 두 번째 다운이어가지고.
네, 살릴게요.
여기는 총 안 맞거든요. 감사해요.
저희 뼈 다 안에 있나 본데요?
어디?
3번 핑에 있어요. 저희 딱 왔던 길.
아,
3번 핑 하나 기절.
슛 슛!
어이!
아!
제 집에 하나?
못 나오게 5초 뒤 자기장 줄 때쯤 수류탄 하나 던져놓으면 어떻게 나올 거지?
좋아요.
집에 하나, 집에 하나. 나 일단 집에 하나. 나 누가 손 좀 대줘. 4번님.
없으면 될 것 같은데.
제가 살릴게요. 아, 내가 응처장이라서.
감사해요.
2.
아직 건물 안에 있어요? 1번 집.
이거 관련
제 앞에. 어우, 얘 필. 형 뭐 와주면 너무 고맙고.
안에 있다.
믿고 있었다고 1번.
절대 살려!
의리가 있어 한국인이 역시. 믿고 있었다고.
아, 이거 그냥 갚았다.
내가 삥 던질게. 에이?
에이.
에이?
에이.
왜 안 죽어? 이만큼 던졌는데 아직도 안 죽은 거야?
나이스!
나이스!
우리 너무 좋았어요. 우리 팀 잘한다.
뭐야?
또 만나요 저희. 안녕.
캐리를.
아유 18kg 어떡해 당신.
<laughs>
야 적당히 해야지 아저씨.
아니 이게 북캠에서 이게 있다 보니까 이게 참
MMR 올라간다고. 다들 플레이 타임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?
물음표 살인마 듀오의 질문 공격은
자, 처음 카베 와서 그런데 다들 카베 유저신가요 원래?
핵이 많다고 들어서 카베 했는데.
혹시 다들 사녹 좀 즐겨 하시나요?
네. 근데 혹시 진행자세요?
<laughs>
<laughs> 말투 개구려요.
하지만 조랄사로 판을 쓸 수가 없었다.
하요 하요.
아, 반갑습니다.
네.
북캠 한번 세빌까요?
네.
초반 맘 편히.
맘 편히 하던 대로 해. 살아남은 자만 인터뷰하는 거야. 아, 카베 북캠 찍는 거 싫어한다고? 아, 그런 게 또 있어요 문화가? 아, 그거 왜 이제 얘기해줘요? 아, 나 이 사람들 심기 건드렸네. 아, 그래서 마이크 안 키는 거야? 아, 미안해 이거. 이쪽 업계를 몰라가지고 내가. 사서 많아요. 우와!
절대 살려!
Nice.
Nice.
Nice! 붙을게요. 보인다 여기 3명.
와, 하나 필.
하나 남았어요 last.
Nice.
Nice!
Nice!
전문가다 북캠.
<laughs> 인정해 주셨다. 북캠 전문가 첫 싸움에 졌는데.
아니 저 수배하다가 왔는데 수배를 꼭 안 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?
아이디가 없어요.
전 수배를 더 많이 했는데 사람들이 잘하더라고요.
그러시군요.
스베가 잘해요?
네, 카베도 잘하는 것 같은데. 카베 사람들이 조금 더 진심인 것 같기도 해요 게임에.
한국인이라 승부욕들 강해서.
진짜 다들 브리핑 하시던데요 이거? 다들 이게 스몰 토크가 없으시던데요.
안 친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.
<laughs>
아니 맞잖아요.
스몰 토크가 되나?
스몰 토크 왜 안 되죠? 너무 바쁜가요 이게? 교전하느라?
승부욕에 눈이 멀어서.
카베 승부욕이 강하다.
다들 그럼 PC방인 거예요?
어.
저는 집입니다.
자취생인가요?
아닙니다.
혹시 결혼?
<laughs> 집에서 게임하는 게 낫지 않아요?
네.
PC방보다? PC방은 갈 때마다 환경이 다르잖아요.
네, 맞아요.
네, 집에 요즘 컴퓨터 다 좋은 거 있잖아요.
그러니까 이게 혼자 살아야지 좀 편하게 하는데.
아, 결혼하셨어요?
가족들 방해 너무 싫어. 1번님 결혼했다는 거 아니에요?
맞습니다.
아.
스몰 토크 불가능.
스몰?
오케이.
아니 PC방이니까 되니까.
설거지 하시고 게임하고 계신 거죠?
<laughs>
고구마 설거지 다 굽고 했죠.
그 시간도 허락받고 하시나요?
시간?
아니, 이제 건조기 돌릴 때까지 하면 돼요.
<laughs> 건조기.
<laughs> 건조기면 1시간밖에 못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예.
아, 1시간 반. 길게 했죠, 길게.
<laughs> 아, 뽀송하게
아. <laughs>
아,
누르셨구나.
최고, 최고.
보송하게가 아니고.
1시간 반. 그 이불 코스.
아.
아, 이불 코스 해야지.
이불 컷 다 맞네. <laughs> 카배 유저들 꿀팁. 건조기는 이불 모드로.
중앙핑. 킬.
나이스.
아, 나
나이스.
잘한다잉.
감사룽. 뭔지 알지? 카베 킬하고 나서 이제 쿨하게 감사합니다. 네, 해줘야 돼.
아.
네, 국룰 국룰.
<laughs>
기분 좋은데? 기분 좋은 척 하지 않는.
떨어짐, 얘네 떨어짐. 이거 우리한테 오는데? 온다, 온다. 집 쪽?
놈들이니까 온다.
응? 쏠게요.
하나.
아이고.
어? 어디서 맞지, 이거?
살리고 오세요.
아, 여기.
쟤들 산 올리는 듯?
다들 마이크가 너무 활발해서 이게.
아, 3번, 3번, 3번.
그러니까 마이크 잘 써주고 이러니까 이게 게임이 너무 쉽고 재밌네.
아이고. 사핑 하나 떨어짐.
아, 진짜 재밌는데 진짜?
진짜 여러분들 카배 할만한데요? 우리 집 붙일 거예요.
앞에 쓸데가 없어가지고.
아, 다운이네요.
위험나?
할 수 있나?
살릴 수 있나요?
감사합니다.
저, 연막 없어요?
오른쪽 하나 돌리려고 한다.
네, 천천히 하셔도 돼요. 어차피 저희.
이번에 기절.
라스트 건물 안에?
나!
아, 나이스.
나이다.
이 팀 좋은데요?
버스 감사합니다.
아, 아닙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다들
수고하세요.
나이다.
잘하셨습니다. 건조기 잘 돌리시고.
<laughs>
네네.
아니, 카배 재밌다. 뭐지?
일단 지금까지 빠참인데 산업 100%.
아, 그렇네?
그리고 나름 각자 이게 카베를 하는 이유가 꽤 있어요, 이게.
네. 진짜로.
그 중에서 좀 PC방 무료화가 확실히 좀 이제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은데요.
그러니까 애초에 배가 무료라서 카베 똑같다고 생각했거든요. 카베 아무도 안 하는 거 아님? 했는데 이제 카베만의 그 뭔가 복작복작함이 있네요. 다들 카베 많이 오시고요. 저도 시간 될 때 아, 오늘 혼자 배 가기 싫다 할 때 한 번씩 들르겠습니다. 여기까지.
이 영상은
파나메라를 무조건 사야 되는 이유.
파나메라의 비밀이 있나?
점프로 미르다요의 제보에서 시작되었다.
새로운 자동차 패러다임이야. 무조건 타야 돼. 개사기야.
오?
베릴보다 높고 어크보다 높은 부스스. 의외로 베릴보다 높다.
<laughs> 모른다, 모른다, 모른다.
<laughs>